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뮤지컬 광주 공연에서 박한수 역으로 무대에 올랐던 네, 비투비의 서은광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먼저 이렇게 어, 어려운 자리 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지난 시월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네, 고향, 부산, 전주 그리고 오늘 광주에서 이렇게 어, 피날레를 어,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벅찬 마음으로 했는데요. 네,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내일까지 네, 총막 공연이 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래서 내일 이곳 빛고을 시민문화회관에서도 많은 어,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면서요. 오늘 마지막 공연이었던 배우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분들 한 분 한 분씩 네, 마지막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수경 역의.
네, 어, 저는 네, 저도 마지막입니다. 네. 어, 일단 이렇게 어, 광주라는 좋은 또 작품, 의미 있는 작품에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하는 동안 네, 너무나 많은 마음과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어, 앞으로 또 오월 십팔일 잊지 않고 같은 우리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어, 계속 새기면서 더욱더 음, 열심히 살아가고 어, 더 좋은 세상 앞으로도 계속 더 만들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어, 저 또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 이렇게 오늘 막공 인사 어, 끝으로 어, 정말 찾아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이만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네, 늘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네, 저희 모든 우리 광주팀이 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